안녕하세요. 하이커 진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구미에 있는 금오산입니다. 그럼 우리 함께 올라가 볼까요?
HikerJin.
이번 트레킹은 구미 백숙골목에 있는 금오산 공영주차장에서 시작을 합니다. 주차비는 승용차 기준으로 천오백 원이었고요. 백숙뿐 아니라 많은 맛집들이 몰려 있어서 산행 전후에 식사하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코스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공영주차장에서 시작을 해서 탐방 안내소를 지나 도선굴, 대혜폭포를 거쳐 정상인 현월봉에 오른 다음 약사암을 둘러보고 왔던 길로 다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주차를 하고 큰 길로 나와 케이블카 방향으로 트레킹을 시작합니다. 십 분가량 걷다 보면 호텔 금오산과 소공영 주차장을 지나고 곧이어 탐방 안내소가 나오면 본격적인 산행이 시작됩니다. 참고로 산불 조심기간인 오월 말까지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 등산로만 탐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금오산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약 이십 분, 케이블카 매표소가 나오고 오른쪽으로 방향을 틀어 계속 걸어갑니다. 정상까지 남은 거리는 삼 점 삼 킬로미터네요. 대혜폭포까지는 잘 정비된 계단길이 이어지는데요. 운동화만으로도 충분히 다녀오실 수 있는 코스입니다. 출발한 지 대략 사십 분, 금오산성을 지나갑니다.
대혜폭포 삼백 미터 전 케이블카 내리는 곳을 지나면 바로 해운사라는 사찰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잠시 숨을 돌리고 다시 산행을 이어갑니다. 폭포가 눈에 들어올 무렵 도선굴로 빠지는 갈림길이 오른쪽으로 나오는데요. 산행 시간이 이십 분 정도 늘어나겠지만 한번 다녀와 보시죠. 조금만 오르면 대혜폭포의 윗부분이 모습을 드러내고 오른쪽으로 도선굴 입구가 보입니다. 짧은 길이지만 오늘 산행 중 가장 쫄리는 구간인데요. 철제 펜스가 있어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바위가 꽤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올라오는 길은 힘들었지만 풍경은 정말 끝내주네요. 도선굴 입구로 다시 내려가면 아까 올라왔던 갈림길로 돌아가지 않아도 대혜폭포로 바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요. 폭포 위쪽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길이라 조망도 훌륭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폭포 아래쪽 벤치에서 잠시 쉬었다 가시죠.
폭포를 지나 계단길이 조금 더 이어지는데요. 그 경사가 아까보다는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출발한 지 두 시간 정도. 이제 계단길이 끝나고 할딱고개가 시작되는 지점인데요. 조망 포인트가 보이길래 잠시 숨을 돌려봅니다. 여기서부터는 탐방로가 조금씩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 정상인 현월봉까지 이제 일 점 사 킬로미터. 도심 속 등산로지만 깊은 산골에 들어온 느낌이 물씬 납니다. 정상 영 점 구 킬로미터 전 마애 석불과 오형석탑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산불 방지 기간이라 탐방로가 폐쇄되어 있습니다. 꼭 보고 싶었는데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하고 정상 방향으로 계속 진행을 합니다. 성안 쪽으로 빠지는 길도 통제가 되어 있네요. 정상 오백 미터 전 갑자기 넓은 돌길이 펼쳐지고 고산지대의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이제 거의 다 왔네요. 저기 철탑이 있는 곳이 금오산 정상입니다. 정상 직전 약사암 방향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저는 일단 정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약사암을 둘러볼 예정입니다. 곧 옛 정상석이 나오고 이제 십 미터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출발한 지 세 시간 반, 드디어 금오산 정상인 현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미 시내와 낙동강이 한눈에 들어오고 탁 트인 전망에 가슴속 깊은 곳까지 시원해집니다. 참고로 정상석 뒤쪽으로 조금만 내려가면 이렇게 약사암이 한눈에 들어오는 그림 같은 풍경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시원한 풍광을 마음껏 즐긴 후 이제 하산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정상 직전에 만났던 갈림길에서 약사암으로 향합니다. 이곳 약사암에서 마애석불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었는데요. 이 길 역시 통제되어 있어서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 약사암 갈림길에서 폭포 방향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쉬지 않고 내려가는 경사에 주로 돌길, 계단길이기 때문에 무릎 통증이나 부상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하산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대혜폭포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무릎을 위해 잠시 쉬었다가 돌탑과 금오산성을 다시 지나갑니다. 케이블카 타는 곳, 탐방 안내소, 호텔 금오산도 차례로 지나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아까 출발했던 금오산 공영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트레킹은 총 여섯 시간 걸렸고요. 대략 천백 미터를 올랐고 십이 킬로미터를 걸었네요. 생각보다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하이커진,
금오산 현월봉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않으셨죠? 항상 행복한 걸음 되시고요. 우리 다음 트레킹에도 다시 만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이커 진이었습니다.
하이커진.